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법을 하나 배워보는데 이라고 적혀 있죠. 전에도 한번 다뤘다는 뜻입니다. 에, 조건이죠. 가정법 조건이에요. 그것조차도 그래서 아닐 거다라는 의미예요. 그것도 조건이지만, 그것도 조건이긴 하지만 그것도 안 된다 그런 얘기죠. No, it's okay. It's okay를 줄인 거예요. I say morosely picking up. 에, morose. 침울하게, 우울하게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티비 가이드를 집어들었다. I'm going to, I'm going to Surrey, Surrey 갈 거야. Visit my parents, 부모 방문하려고. Oh well, said Suze. 수즈가 말한 거죠. Give your mom my love. 아, 안부 전해줘. I will. 그렇게. And you, you give my love to Pepper한테도 내 안부 전해줘. 페퍼는 스웨즈의 말이다. She rides him about three times a year. 일 년에 한 대략 세 번 타나. If not, if that이죠. 그것도 아니지만 if not이 아니고 if that이에요. If that 어, 그것도 조건이지만 그것도 안 된다. But whenever his parents, 부모들이 suggest selling him, 팔자고 제안할 때 she gets all hysteria를 부렸다. Apparently he cost 에, 그 말은 에, fifteen thousand pounds 어, pound 어, a year to run. 운영하는데 일 년에 천오백 파운드가 든다. fifteen thousand pounds. And what does he do for his money? 그 돈값이나 할까? 예, just stand in the 마구간에 서서 eat apples, 사과나 먹지. I wouldn't mind being a horse. 말이 되는 것도 나도 꺼리지 않을 거야. 말이 차라리 말이 되고 싶어 이런 얘기예요. 빈칸에 들어갈 거 if that 했죠. 음, 그리고 내려가 볼까요? 음, 내려가 보면 아이고, 안 지웠네요. 뭐 넘어가죠. It's okay. Morosely가 침울하게 침울하게인데 morosous가 음, PBC fretful 짜증나는 거죠. 근데 ose는 이제 가득 찼다는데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이거 특별하게 뭐 다른 걸로 쓰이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Morosely. 자, 문장 끝에 that. 아니 훨씬 적다. 기껏해야 그렇다. 그것조차도 아닐거다. 이게 사전에 나오는 거예요. 영어 사전은 even less, at most, at best, probably not 이렇게 음, paraphrase가 돼 있어요. My car is so old. 아주 낡아서 if I were to sell it, 만약 팔려고 한다면 I would get a hundred pound, 백 파운드나 받을까? If that, 그것도 아니다 이런 거죠. 아, if it were the case, I, I would get that amount에서 if that만 줄인 거예요. 그 금액도 내가 얻는다는 거는 뭐 그게 사실일 경우라는 게 뭐 조건이겠지만 이런 거죠. 에, 여기서 뭐 쭉 줄어든 형태로 이해할 수 있어요. 사실은 아니지만 만약 사실이라면 음, 이거는 that는 사실이 아니라는 뜻을 함축하는 거예요. 조차도 아니다로 해석해도 돼요. 거의 불가능한 조건인데 잘 되면 그럴 수 있다. 기껏해야 잘 되나.
불가능한 조건. 그만큼 아니다로 빨리 해석하면 돼요. She's about ten years old. 열 살? 아니, 그것도 아닐걸. There is not much to do. 논의할 게 많지 않아. So today's meeting should be over. 삼십 분이면 끝날걸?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안 될 거야. Some books that are more than one hundred years. 백 년 이상 된 일부 책들은 still won't sell. 아, 일 달러 이상으로 어? 팔리지 않는다. 그것도 안 될 거야. I was hoping to sell this car for 어, 오천 미국 달러로 팔고 싶어 그랬더니 음, Oh no, you will never sell it. 이게 was는 이거는 겸손 표현이에요. 에, 그만큼으로 팔 수 없을 거야. The most you might get for it. 그거에 대해서 기껏 받아봤자 그건 이천오백 달러. 그것도 안 될 거야. 그것도 잘 돼야지. Moot wiry little. 조그맣고 강인한 사람인데 철사줄 같은 사람이니까. No more than one hundred forty pounds. 백사십 파운드도 안 돼. 그냥 많아야 백사십 파운드야. If that 그것도 아닐 거야. 근데 혈관이 혈관 뭐 네트워크니까 혈관 정맥, 어? 정맥 혈관들이 튀쳐나왔다, 팔뚝에 뭐 그런 거죠. 그래서 뭐 전에 한번 다 배웠던 건데 오늘 한번 다시 배워본 겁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